어, 핸드폰을 찍는 게 오랜만이다 근데. 안녕하십니까, 희준 유튜브의 김희준입니다. 배경이 좀 생소하실 텐데 여기 수용이네 집 소파입니다. 아까 수용이랑 같이 하나로마트 가서 장을 봤어요. 지금 여기는 하나로마트입니다. 하나로마트에 왜 왔냐? 수용이네 집에서 떡볶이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재료를 사려고 왔어요.
있을 것 같은데? 있지 않을까 이런 거 다?
있는 거 빼고 사자. 뭐 떡볶이 떡은 없을 거 아니야.
떡볶이 떡만 없을 것 같아.
떡이랑 치즈랑 어묵만 사자. 이렇게 하나로마트에서 치즈랑 어묵이랑 떡이랑 고추를 샀습니다. 약간 신혼부부가 장 보는 느낌 아니냐?
아,
그래서 이제 장 다 보고 집 앞 편의점에서 음료수도 사서 왔는데 집에 있을 줄로 알았던 재료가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같은 아파트 단지 사는 친구들에게 전화를 해서 지금부터 고추장을 구해야 합니다. 어, 여보세요 창민아.
어, 희준아, 웬일이냐?
고추장 좀
이걸로 할까?
좋아.
이거 말고 더 있어.
양념 초고추장 이걸로 돼? <laughs> 회 자주 먹냐? 고추장이랑 초고추장 다르잖아. 떡볶이 좀 붙어있으니까 떼고 닦은 다음에 물에다 불려놓는다거나? 아유, 이건 다 닦았지?
맞겠지?
이렇게 해놓고 일단 고추장 구하자 이제.
네, 여보세요?
정수야,
네, 여보세요? 저 지금 전화번호가 저장이 안 돼 있어서.
이 핸드폰은 한수용 거고 나는 김희준이야.
아, 뭐야, 어. 선생님 전화번호가 없었네? 어, 오케이.
근데 집, 집, 집 아닌 거 같네?
저기 어디야? 신세계 왔어, 잠깐.
야, 창민이 안 받는다. 개마저도 안 되면 진짜 초고추장, 초고추장 떡볶이다.
여보세요.
임주현 어디야?
왜?
나 지금 그게 있어. 부탁할 게 있어.
뭔데?
집에 고추장 있지? 떡볶이 먹으려 하거든? 근데 고추장이 없어.
먹지 마, 그럼.
아, 빌려줘! 제발!
갚을 거야?
어, 갚을, 내가 갚아줄게. 내가 갚을게.
어, 갖다 줄게.
어, 야, 그 두 스푼 <laughs>
가깝긴 하다 집이. <laughs> 같은 단지라서. 일단 무려 이십 초나 걸려가지고 고추장을 얻으러 임주원 양의 단지로 왔습니다. 원샷 해봐.
여기까지 받았다.
그렇게 해서 기적적으로 고추장을 빌렸습니다. 하마터면은 초고추장 떡볶이 만들 뻔했는데 좀 운이 좋았어요. 만약에 이렇게 외출 중이었으면 어떡할 뻔했어. <laughs> 준비는 끝났다.
Let's go!
고추장, 이거는 왜 여기 있어? <laughs> 간식인데. 다진 마늘, 고추장, 이거 설탕 없어가지고 비슷한 거, 간장. 하지 이게 가장 맛에 영향을 미칠 것 같은 물량 조절. 만들어 본 적 있냐 떡볶이?
어, 이겠냐.
있긴 하지, 있긴 하는데 다 그런 거 있잖아. 제품으로 나온 거, 쫄볶이 이런 거. 물을 끓일 때 멸치를 넣으면 육수가 나와서 맛있다는데 멸치는 없고 <laughs> 멸치볶음은 있거든? 이 정도 되지 않을까?
기다려야 돼. 이거 끓고 이제 이거 다 넣어야지.
이게 이백 그램 기준이잖아.
응.
근데 이게 한 육백, 칠백 그램 된단 말이야? 한 세네 배를 넣어야 돼. 밍밍하면은 저 불닭 소스 넣고 하면 되니까. 칼 완전 멋있게 생겼어. 물고기야 이거?
껍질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안 죽어.
그렇지 않냐? 야, 너무 큰데? 아니, 깍두기냐?
<laughs> 마술 썰린 줄 알았지? 칼집만 됐어. 소세지야? 이거 문구용 가위로 약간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를 식용 가위로 쓰고 있는 거예요. 나름 손도 닦고 비누로 안 닦았지만 내가 보기에 떡볶이 남을 것 같아.
많은데?
지금 중불에서 물이 팔팔 끓고 있어요. 응?
그치? 세 스푼씩 넣어도?
맞겠지? 난 내 감을 믿어. 일단 설탕을 세 스푼. 이게 설탕 아닌 줄 알았는데 달달해지면 되는 거겠지? 먹어보니까 달달하더라. 따, 따, 따야지 따야지. 새 거잖아.
아, 새거야? 뭐야, 이거 새거야?
아, 한 개하고 반이지? 과학적이다. 이십일 세기에 맞아. 다진 마늘 세 스푼, 고추장 세 스푼,
임땡땡씨 감사합니다.
고춧가루 여섯 스푼, 간장 여섯 스푼. 두 스푼 넣은 걸로 하자. 이제 좀 끓고 졸은 다음에 떡을 넣고, 이제 떡을 넣고, 이제 떡이 말랑말랑해지면은 어묵을 넣는다.
자, 지금 넣어도 될 것 같아.
맞을까 과연? 이거 아, 좀 졸이면 되겠지 뭐.
떡이 없어졌어. 물이 너무 많은가?
마! 졸이나! 맛보기. 내가 먼저 맛보기. 오, 약간 쫄면 맛있을 것 같은데? 맛있는 맛이 나는데 밍밍해.
전쟁 났냐 여기?
<laughs> 야, 이거 뭐야. 넘칠 것 같아서 불을 껐는데 한 수용만큼 불었네.
야, 떡이 너무 불었는데?
<laughs> 어묵 넣고 치즈 넣고 하면 맛있을 것 같아. 이제 약간 나름 어묵 들어가니까 떡볶이 구실하는 것 같은데? 일단 닦아야 됩니다. 위생. 닦은 게 아니라 물 묻히면 되죠. <laughs> 나름 완성됐고 옆에 녹여놓은 이 치즈를 얹으면은 끝.
야, 지면 상호 치고 잘했네.
이거 오만 이천 원에 팝니다. <laughs> 문의해주세요. 나문의. 맛있어 보여. 근데 좀 매워 보여. 그냥 내가 한 입 먹어볼게. 맛있는데? 음. 잘 먹겠습니다. 이제 약간 요리사나 할까봐. 호호. 진짜 약간 너 파는 거 같은데 어디서?
그치. 그래서
오만 이천 원에 팝니다 진짜로. 와, 진짜 맛있게 생겼다.
이거 안 끊어진다?
<laughs> 음, 국물이 진짜 맛있다. 캔 따는 게 힘드냐? <laughs> 늙었네. 음, 치즈 질겨. 냄비 지저분한 것 봐.
아니, 다 눌러붙었어.
<laughs> 다 먹고 진짜 엄청 오랫동안 <laughs> 설거지를 한 이십 분 했지? 다 닦고 이제 나갈 준비가 끝났습니다. 아, 나갈 준비 안 했지. 설거지만 끝났습니다. 아, 지금이 십일월 이십일인데 이거를 찍는 현재 시간에 피자 먹는 영상이 올라왔어요. 댓글에 <laughs> 결혼한 지 칠 년 차 됐대. <laughs> 결혼할래?